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쌤의 아무나 배우고 아무데나 써먹는 아무 역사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요, 쿠샨 왕조의 통일과 대승불교의 발달이라는 주제로 살펴보게 될 텐데요. 여러분들 교과서는요, 교과서 190쪽에서 192쪽이 되겠습니다. 페이지 같이 펴놓고 선생님이랑 수업을 같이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랑 세계사 수업을 하다 보니까 많은 친구들이 조금 어려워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세계사를 배우는 게 한국사를 배우는 것보다 조금 더 어려운 이유는 여러분들이 세계사 같은 경우는 많이 접해보지 않았고, 특히 단어, 그러니까 낱말들이 뭐 지명이라든지 인명이라든지 국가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생소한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얘기했던 방법이 이겁니다. 그 생소한 단어들, 오늘 특히 쿠샨이란 말이 나왔어요. 쿠샨이란 말이 여러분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처음 들어본 말이에요. 익숙해지는 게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계속 반복해가면서 이 단말에 익숙해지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쿠샨, 쿠샨, 쿠샨. 지난 시간에는 뭐 마우리아, 마우리아, 그리고 아소카, 아소카와 같은 그러한 익숙하지 않은 낱말들을 계속 되뇌이면서 익숙하게 느끼도록 그렇게 하는 방법이 중요할 것 같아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마우리아 왕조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마우리아 왕조의 대표적인 왕이 아소카 왕이라고 불렀고요. 아소카 왕의 또 그 시절에 대표적으로 발달했던 불교를 상좌부 불교라고 했습니다. 오늘은 그와 비교하기 쉽게 쿠샨 왕조와 대승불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마우리아 왕조가 아소카 왕 이후에 점점점 쇠퇴해가면서 넓었던 영토가 점점점 줄어들고 많은 지역이 독립해 나가면서 다시 인도 지역이 분리되는 경향을 보이게 됩니다. 그 와중에 어떻게 되느냐, 쿠샨이라고 하는 쿠샨족이 새롭게 인도의 서북부 지역을 통일을 하게 됩니다. 무슨 왕조라고요? 그래서 이름을 따서 무슨 족? 쿠샨족의 이름을 따서 쿠샨 왕조라고 부릅니다. 쿠샨 왕조가 이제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쿠샨이 도대체 어느 지역이냐? 쿠샨 왕조가 어느 지역이냐 하면 영역을 보면요. 영역을 보면 아프가니스탄, 지금의 아프가니스탄에서 인도 서북부까지가 쿠샨 왕조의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도를 한번 같이 볼게요. 교과서 190쪽에 있는 지도입니다. 보이나요? 바로 요 지역이 쿠샨 왕조의 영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이랑 그러면 앞에 마우리아 왕조 지도하고 좀 비교를 해보면, 마우리아 왕조 같은 경우는 보이나요? 인도의 남부와 스리랑카 실론섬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은 거의 다 통일을 지금 다 한 상태였어요. 그런데 이 마우리아 왕조하고 달리 쿠샨 왕조는 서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통일을 이루게 됩니다. 서북부죠. 그래서 이 나머지 지역, 이 지역은 아직 통일이 안 됐어요. 나머지 서북부, 이 지역이 이제 아프가니스탄 지역이고요. 여기가 인도의 서북부 지역인데 요 지역을 통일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도만 딱 보면 여러분들이 아, 이거는 마우리아 왕조, 이거는 쿠샨 왕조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이 영역은 도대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느냐 하면, 이 아프가니스탄에서 인도 서북부 지역은요, 중국과 당시 중국과 로마, 동양의 중국과 서양의 로마 사이에 교역로가 있었어요. 이 교역로의 중간에 위치한 지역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떤 두 지역이 교역을 해요. 그리고 그 교역로가 있는데 그 사이에 중간에 있는 지역이라고 하면 당연히 뭐가 발달하겠습니까? 그렇죠. 상업이 발달하겠죠. 그래서 주변 나라와의 뭐가 발달한다? 교역이 활발했고 그 교역에 따라서 나라가, 즉 쿠샨 왕조가 번영할 수 있었다라는 특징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국가의 번영을 나타내주는 대표적인 유적이 뭐냐면 다양한 종류의 금화, 금으로 만든 화폐, 동전을 제작했다라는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것도 교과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합시다. 카니슈카 왕이라고 하는 쿠샨 왕조 시대에 만들어졌던 금화의 모양이 이런 모양이 있었다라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교과서를 통해서 기억을 해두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쿠샨 왕조의 대표적인 왕을 또 우리가 마우리아 왕조의 아소카 왕이 있는 것처럼 쿠샨 왕조의 대표적인 왕을 우리가 또 알아야 되겠죠. 쿠샨 왕조의 대표적인 왕은 바로 카니슈카 왕입니다. 카니슈카 왕입니다. 당연히 선생님이 대표적인 왕이라고 하는 이유는 이 카니슈카 왕 때의 쿠샨 왕조가 뭐다? 전성기였다 라고 하니까 이 내용을 선생님이 얘기해 주는 거겠죠. 카니슈카 왕 때에 이르러서 쿠샨 왕조는 전성기를 맞이하게 되는데요. 이 카니슈카 왕 같은 경우는요, 불교를 보호하고 그 다음에 학문 연구를 장려했습니다. 그래서 국가가 아주 불교와 기타 학문들이 발달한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때 발전했던 불교, 이때의 불교는 마우리아 왕조 시대의 상좌부 불교하고는 좀 다른 새로운 불교였는데요. 그걸 우리가 뭐라 하냐면, 쌤 별표 두 개 칠게요. 대승불교라고 부릅니다. 대승불교. 자, 대승불교는 뭐냐? 클 대자에 수레 승자예요. 큰 수레란 뜻이에요. 큰 수레. 수레가 뭐예요? 무언가 물건이나 사람이 타고 갈 수 있도록 바퀴가 달린 수레 있죠? 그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큰 수레. 왜 크다고 얘기했느냐 하면, 이 사람들이 대승불교의 특징이 뭐냐 하면 중생의 일반적인 사람들, 여러 사람들의 구제를 강조했기 때문이에요. 자, 상좌부 불교 같은 경우는 뭘 강조했다 했죠? 이걸 이렇게 적지 말까요? 상좌부 불교 같은 경우는 뭐였다? 그렇죠. 개인의 해탈을 강조했어요. 근데 반면에 이 대승불교에서는요, 개개인이 해탈해서 깨달음으로써 잘 살고 좋아지는 것보다는 나 이외에 세상에 사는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이 어려움에서 힘듦에서 건져내 줄 것이냐, 같이 갈 것이냐를 이제 강조했던 겁니다. 그래서 대승불교 입장에서 우리는 큰 수레야. 왜? 많은 사람들이 다 같이 타고 갈 수 있는 큰 수레 같은 불교이고, 상좌부 불교는 뭐다? 작은 수레다. 자기만 타고 가는 작은 수레다 해서 상좌부 불교를 소승불교라고 비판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상좌부 불교 입장에서는 개인의 해탈이 중요한 게 다른 사람들을 미워하고 다른 사람들을 싫어해서 같이 안 타! 라고 해서 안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상좌부 불교 입장에서는 자신들을 소승불교라고 부르는 게 좀 기분 나쁠 수 있죠. 그래서 예전에는 소승불교, 대승불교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지금은 대승불교 그리고 상좌부 불교라고 딱 이름을 바꾸어서 적고 있다라는 것까지 그래서 비교를 해두면 되겠습니다. 마우리아 왕조 때 아소카 왕, 그리고 그 아래에서 발전했던 상좌부 불교는 개인 해탈을 중요시했다면 쿠샨 왕조의 카니슈카 왕 때 발달했던 대승불교는요, 중생의 구제를 강조했다라는 점에서 차이점이 있습니다. 특히 이 중생을 구제하기 위해서 신이 아니지만 인간 세계에서 노력하는 존재를 우리가 보살이라고 하죠. 보살이라고 하는 존재가 등장한 것도 바로 이 대승불교 시절이었다라는 거 이해해두면 되고요. 이 중생의 구제 말고도 한 개 더 특징이 있는데 뭐냐면 부처를 초월적 존재로 인식했다.
우리가 부처라고 하면 주로 석가모니 부처님, 불교를 처음 만드는 고타마 시타르타 석가모니 부처님을 얘기하는데요. 상좌부 불교에서는 개인 해탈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깨달음을 얻는 것을 통해서 극락에 갈 수 있다, 좋은 데로 갈 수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부처, 즉 석가모니는 하나의 예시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석가모니 부처님이 해탈을 이루어서 극락에 간 것처럼, 해탈을 이룬 것처럼 우리도 똑같이 해야 된다라고 하는 하나의 선구자, 예시일 뿐이었다면 대승불교는요, 이 부처님을 신처럼 만드는 거예요. 초월적인 존재로 인식해서 부처님을 믿어야 돼 라고 바뀌게 된 거죠. 부처님을 믿으면 극락에 갈 수 있어. 부처님을 믿으면 행복해질 수 있어. 조금 다른 걸 알겠나요? 소승불교는 석가모니 부처님을 신으로 만들지 않았어요. 그런데 대승불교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믿게 하기 위해서 부처를 초월적 존재, 즉 신으로 인식해서 부처님을 믿는 종교로 조금 색깔이 바뀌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대승불교는요, 소승불교가 실론이나 동남아시아 지역으로 전파됐던 것과 달리 티베트 지역과 그다음에 중국 지역으로 전파가 됐다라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나요? 자, 그러면 다 지우고 마지막 주제 간다라 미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간다라 미술. 간다라라는 말도 여러분들이 좀 생소한 말일 거예요. 간다라 미술은, 간다라는 하나의 지역 이름입니다. 자, 여러분들 초기 불교, 처음 불교가 생겼을 때 부처님을 표현하는 방식. 초기 불교에서 부처의 존재를 표현하는 것은, 지금은 절에 가면, 사찰에 가면 부처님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그렇죠. 대웅전 안에 부처님 상이 딱 있어요. 불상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당시 초기에 부처를 표현하는 방식은, 불교에서 표현하는 방식은 불상을 제작하는 방식이 아니었습니다. 불상은 없었어요. 그러면 뭘로 부처님을 표현했느냐 하면, 부처님의 발바닥을 발자국이라고 하는 게 좋겠네요. 발자국 모양이라든지 아니면 부처님이 열심히 수행을 했던 보리수라고 하는 나무, 혹은 윤회를 뜻하는 수레바퀴, 법륜을 뜻하는 수레바퀴, 이러한 것들로 나타냈어요. 그런데 이러한 것들로 나타내는데 한계가 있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른 방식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 방식이 바로 뭐냐 하면 바로 쿠샨왕조 시기에 쿠샨 왕조 시기에는 이제 헬레니즘 문화, 나중에 헬레니즘 문화가 뭔지 배우게 될 거예요. 서양의 문화입니다. 이건 서양의 문화와 인도 문화가 결합이 되게 되면서, 인도 문화가 결합이 되게 되면서 탄생한 게 바로 불상이에요. 불상. 불상이 제작되게 되고요. 이러한 불상이 제작된 불교의 문화적인 특징을 무슨 미술이라 부르냐면 바로 간다라 미술이라고 부릅니다. 즉 간다라 미술의 특징은 불상 제작이겠지만 결국에 간다라 미술은 뭐와 뭐가 합해진 거다? 서양의 헬레니즘 문화하고 인도 문화하고 합해졌어요. 왜냐? 서양의 헬레니즘 문화는 그리스 문화에 토대를 두고 있거든요. 그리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그리스에 나중에 놀러를 가보면 알겠지만, 여행을 가보면 알겠지만 굉장히 많은 조각상들이 있어요. 그리스는 여러 조각상들을 사실적으로 표현하는 게 특징인 그리스 미술이 있습니다. 그런 그리스 미술이 바로 인도 문화와, 즉 불교 문화하고 합해지면서 만들어진 게 바로 부처님을 조각상으로 만드는 불상이었어요. 그래서 이러한 쿠샨 왕조 시대 간다라 미술은 나중에 대승불교와 함께 어디로 전파된다? 그렇죠. 중국, 그리고 한국, 나아가서 일본까지 전파가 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주로 이 그리스 조각상 이 사실적으로 표현하는 걸 특징으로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교과서 192페이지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자, 간다라 미술 192페이지에 초기 불교도가 부처를 표현하는 방식은 이렇게 보리수로 표현한다든지 법륜, 수레바퀴로 표현한다든지 이러한 표현 방식이 많았어요. 그러다가 어떻게 되냐? 바로 이 그리스 신상 보입니까? 그리스의 영향을 받아서, 그리스 조각상의 영향을 받아서 탄생한 게 바로 간다라 시기의 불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특징은 머리를 곱슬곱슬하게 표현하고 옷의 주름을 이렇게 표현하는, 사실적으로 표현하는 이러한 그 특징이고요. 얼굴도 보면 잘 보이나요? 그리스 조각상 서양인처럼 생겼죠. 그런데 뭔가 부처님도 생긴 게 동양인처럼 생기지 않고 이목구비가 뚜렷한 서양인처럼 생겼습니다. 이게 바로 그리스 문화의 영향을 받은 간다라 미술 때문이고요. 이 옆에 나와 있는 윈강석불 같은 경우는 중국의 석불입니다. 이 석불이라든지 석굴암, 경주에 있는 한국 우리나라의 문화재죠. 석굴암에 있는 본존불상 역시 간다라 미술의 영향을 받아서 이러한 형태의 불상을 만들었다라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한 가지만 더 얘기해 볼게요.
주제탐구. 자, 서로 다른 지역으로 전파된 불교의 두 갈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꼭 읽어보세요. 저기 동그라미로 되어 있는 부다가야는요, 처음 불교가 발생했던 지역인데요. 이 발생한 불교가 빨간색 선과 파란색 선으로 나뉘어서 전파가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빨간색 선 방향으로 전파된 불교와 파란색 선으로 전파된 불교가 서로 달라요. 근데 우리가 배운 불교는 두 개밖에 없죠? 뭐죠? 그렇죠. 상좌부 불교 그리고 대승불교. 여러분들이 주제 탐구의 내용을 읽고요. 거기에 나와 있는 빨간색 선과 파란색 선이 각각 어떤 불교를 의미하고 밑에 표에 보면 어떤 특징을 나타내는지 그 내용을 스스로 학습을 통해서 채운 다음에 사진을 찍어서 댓글로 남겨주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 댓글로 남길 거는요. 아까 얘기했던 192페이지에 간다라미술 밑에 위에 내용을 읽고요. 밑에 1, 2, 3번에 답을 채운 다음에 사진을 찍어서 두 개 사진을 한꺼번에 댓글에다가 남겨주면 선생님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쿠샨 왕조의 통일과 대승불교의 발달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마우리아 왕조의 상좌부 불교하고 비교해가면서 공부를 하면 훨씬 쉽게 공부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서아시아 지역, 지금의 중동 지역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서아시아 지역의 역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제목은요, 선생님 읽어볼게요. 선생님 까먹어서. 페르시아의 발전과 조로아스터교의 성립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고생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 안녕.